어, 이미 많은 분들이 리뷰를 남겨주셨고 출시된 지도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리뷰를 남길까 말까 좀 고민도 해보긴 하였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느낀 점을 그대로 전달을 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 리뷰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어, 팔비토는 상당히 흥미로운 컨트롤러 같습니다. 일단 공식 홈페이지에서 살펴보게 되면 많은 제품들이 닌텐도의 공식 파트너인 것 같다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 닌텐도의 컨트롤러의 느낌을 담고 있습니다.
물론 레트로 게임들이 대부분 닌텐도 게임이긴 하지만 이분들 닌텐도를 진짜로 사랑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까지도 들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팔비토의 많은 제품들이 닌텐도 패미콤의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번에 구매한 팔비토 얼티메이트 모델에도 알게 모르게 닌텐도의 느낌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컨트롤러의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고 리시버의 디자인도 마리오의 벽돌에서 영감을 받은 것처럼 벽돌 모양의 디자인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구매해보진 않았지만
에프씨 사십이라는 모델은
제조사가 공식적으로 말하지 않았어도 닌텐도 패미콤의 사십 주년을 기념한 제품입니다. 그만큼 닌텐도를 사랑하는 컨트롤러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엑스박스 버전과 스위치 버전 두 가지가 있는데요. 다만 어지간히 좋은 점은 스위치에 다 몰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좀 차별하나 싶을 만큼이요. 우선 가장 큰 차이점은 아날로그 스틱의 차이입니다. 엑스박스 버전의 경우는 알프스사의 스틱을 사용을 하였고 스위치 버전은 홀 이펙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홀 이펙트를 알아야지 좀 이해가 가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만 홀 이펙트의 경우는
자기장을 이용하여 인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을 한다고 하여도 쏠림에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물론 엑스박스도 나쁜 컨트롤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엑스박스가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대부분의 리뷰를 살펴보아도 엑스박스도 평이 좋습니다. 다만 장기간 사용에 따른 쏠림의 부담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펙트 이외에도 엔에스 버전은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의 리시버 모드를 모두 지원을 하는 반면 엑스박스는 이 점 사만 지원을 합니다. 또한 엔에스 버전의 경우는 동작 인식 센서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스위치에서 동작을 활용한 게임에도 잘 인식이 되는 반면 엑스박스는 동작 인식 센서 자체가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스위치뿐만이 아니라 피씨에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엔에스 버전이 구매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이렇게 맥북과도 연결이 잘 되는데요. 다만 맥북은 윈도우 버전과는 다르게 블루투스로 연결을 시켜줘야 합니다. 이 점 사 기가 리시버로는 인식이 잘 안되더라고요. 그래서 블루투스로 연결을 시켜줘야 하는데 이렇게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페어링을 다시 해줘야 하는데요. 한 컨트롤러에 여러 대의 기기를 등록할 수는 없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기기를 오갈 때마다 페어링을 다시 해줘야 합니다.
이때가 조금 번거로운 것이 단점이긴 합니다. 요즘 블루투스 키보드는 버튼으로 기기를 여러 대 등록할 수 있어 편하게 오고 갈 수 있는데 후속 모델이 출시된다면 이런 기능도 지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네요. 아무튼 그 점을 제외하고는
이 가격대에 이만한 컨트롤러가 없다라는 점은 여전합니다.
제가 팔 비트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각 컨트롤러별 민감도를 자유롭게 설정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선 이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앱스토어 등에서 앱을 다운받아줘야 하는데요. 여기서 기기와 연결이 되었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아날로그 스틱이나 트리거 버튼의 민감도를 조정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사실 에프피에스 게임은 완전히 똥손인데 저 같은 경우는 민감도가 잘 안 맞으면 전혀 맞추지를 못하거든요. 어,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설정을 해서 플레이를 합니다. 이렇게 데드 존을 설정을 해두면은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리거 버튼도 마찬가지고요. 네, 트리거 버튼 말 나왔으니 말인데 조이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눌린다 라는 느낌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스트로크가 훨씬 길어서 진짜 방아쇠를 당긴다 라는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버튼들을 본인 취향에 맞게 변경해 줄 수도 있는데요. 이때 백 버튼을 B 버튼으로 설정을 해주게 되면은 훨씬 편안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달리면서 시점 변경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어, 보통 일반적인 게임의 경우는 달리기를 할 때 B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달리고, 어, 시점 초기화를 할 때는 엘 쓰리 버튼을 눌러줘야 하는데 이게 은근히 불편하거든요. B 버튼을 누른 상태로 달리다 보면 시점 전환이나 시점의 초기화를 해줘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기존 백 버튼이 없으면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참고로 타 기기, 그러니까 맥북이나 iOS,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기기의 경우에는 동일한 설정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이죠. 또 이렇게 프로파일을 세 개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알피지를 하느냐, 에프피에스를 하느냐, 혹은 아케이드를 하느냐에 따라서 가장 편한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 같은 경우는 완전히 새롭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계산하면은 총 여섯 가지 프로파일을 가지고 갈 수 있다가 됩니다. 또 매크로라고 해서 이렇게 버튼들을 하나의 버튼으로 조합을 시킬 수가 있어서 대전 액션 게임의 경우에는 필살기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X방향이나 Y방향 그 부분을 역방향으로 전환시켜주는 기능이라든지 스틱의 위치들을 바꿔주는 그런 기능이라든지 진동을 설정을 해주는 기능이라든지 필요하다 싶은 거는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총평 들어가 보겠습니다. 장점으로서는 저렴한 가격, 직구로 구매를 하게 되면 사만 원대 후반 정도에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조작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건 다 있는 가성비 최고의 컨트롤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입문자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싶네요. 그럼에도 굳이 단점을 찾자면 멀티 블루투스가 안 된다라는 점, 그리고 직구로 구매를 하게 된다면 납기가 길다는 점, 경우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이, 삼 주 정도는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